안녕하세요. 윈윈 탐정법인에서 운영하고 있는 탐정 창업 교육 과정을 안내해드립니다. 탐정교육, 탐정 창업을 홍보하고 교육하는 곳에서 한 달 혹은 더 짧은 기간 동안 기초적인 교육만 받고 창업의 길로 나서야 하는 사례를 많이 보았습니다. 윈윈은 탐정을 하고자 하는 분들이 독립의 어려움, 두려움을 이겨내시고 제대로 된 탐정 창업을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기 위해 많은 시간 고민했습니다. 일 년간의 자립보장 제도를 운영하여 윈윈에서 창업 교육 과정을 이수한 분들이라면 누구나 탐정업계에 탄탄하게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뛰어난 실력을 갖출 수 있게 하고 안정적인 탐정사무소 운영을 보장해드립니다. 일에서 삼 개월간은 교육을 받는 기간입니다. 대표 탐정님의 이론 교육과 베테랑 탐정님의 현장 교육을 받게 됩니다. 사에서 육 개월은 창업 및 창업 준비 기간으로 삼 개월 교육 후 창업을 희망하시는 분은 창업이 가능합니다. 창업이 의무사항은 아니기 때문에 미독립자로 남아 계시는 분들은 윈윈과의 협업을 통해 계속 현장 업무를 하실 수 있습니다. 혼자 창업하고 영업해서 일하는 게 쉽지 않으실 겁니다. 그래서 윈윈에서는 월 한 건의 업무를 제공해서 탐정사무소를 유지하시는데 도움을 드립니다. 윈윈과 협업 시에도 적정 금액을 지급드려서 창업 초기 자리 잡기까지 불안하고 경제적으로 힘든 상황을 겪지 않으시도록 해드립니다. 칠에서 십이 개월에도 윈윈의 창업 교육과정 이수 후 창업을 하신 분께는 계속적으로 업무 제공에 도움을 드립니다. 창업을 하지 않으신 미독립자분은 윈윈과 함께하는 프리랜서 개념으로 협업하여 적정 금액이 지급되도록 교육 과정이 구성되어 있습니다. 초기 삼 개월 교육 이후 원하실 때 언제든 창업이 가능하고 창업을 희망하지 않으신다면 윈윈의 협업 탐정으로 계속 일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저희 윈윈 탐정법인은 대한민국 탐정협회를 대표하는 세 곳과 업무 협약을 통해 실전 교육을 전담하고 있습니다. 윈윈의 오랜 경험과 노하우가 집약되어 있는 자체 교육 자료를 통해 제대로 된 탐정 교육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국내 어느 탐정 기업, 협회에서도 운영되지 않는 최고의 과정, 차별화된 교육 내용, 진짜 실질적 창업이 가능한 과정임을 자부합니다. 더 자세한 내용은 윈윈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